문제 57번입니다. 다음 중 SQL문의 각 예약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어요. 1번 볼게요. SQL문에서 검색 결과가 중복되지 않게 뭐예요? Distinct 되는 거죠. 이건 맞는 설명이죠? 어떤 건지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판매 현황이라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여기에 자료가 총 75건의 레코드가 있네요. 그 다음 판매 현황 query에서요. 제가 판매 현황에 어떠한 학교가 있는지 알기 위해서 select 학교 from 판매 현황 했어요. 이거 실행시키면은요. 어때요? 엄청나게 많은 자료, 총 75건의 자료가 짜라락 나타납니다. 학교가 쭉 중복돼서 나타나거든요. 나는 어떤 어떤 학교가 있는지 알고 싶다 하기 때문에 distinct를 할 겁니다. DISTINCT, distinct 학교했어요. Distinct만 넣어주면 어떻게 되냐? 이제 학교가 중복되지 않고 한 번씩만 나타나게 되는 거죠. 맞나요? 오케이. 1번처럼요. 검색 결과 중복되지 않게 표시하려면 distinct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2번 order by 문을 사용할 때는 having절을 이용하여 조건을 지정한다. Order by는 뭐 할 때 써요? 정렬할 때 쓰죠. Having은요. Group by에서의 조건입니다. 그럼 정렬할 때 조건 지정할 필요 있어요? 아니지요. 그럼 2번이 잘못됐네요. 한번 얘도 볼게요. Select distinct 학교 했어요. 그러면 요렇게 보여지는데 맞다. 얘를 distinct를 하지 말고요. 그냥 하게 되면 그냥 레코드 순서대로 짜라락 나타나죠. 근데 이번엔 뒤에다가요. Order by를 넣어봅시다. ORDER order by 타고 정렬하러 갑니다. 학교 순서대로 정렬하러 가요. 그러면 학교 이름이요. 이렇게 가나다 순으로 정렬돼서 나타납니다. Distinct를 안 썼기 때문에 뭐 중복된 값 다 나오는 거죠. Order by는 정렬을 하는 겁니다. 별도의 조건 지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2번 잘못되어 있지요? 그래서 2번 답하시면 되고 3번 from절에는 select문에 나열된 필드를 포함하는 테이블이나 query 지정합니다. 맞는 설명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select 필드명 from 테이블명 이렇게 적어준 거죠. 그 다음 4번이요. 특정 필드를 기준으로 그룹하여 검색할 때 group by, group by문 그룹해서 검색하는 거 맞지요? 그쵸? 자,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저는 어떤 걸 알고 싶냐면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각 학교별로요. 뭐가 있었더라요? 학교별로 판매 수량 한번 확인해 볼까요? 즉 학교별로 판매 수량을 알아보려고 해요. 근데 판매 수량, 그 다음에 from 판매 현황이죠. 판매 현황 테이블에서 학교와 판매 수량을 보겠다. 이렇게만 하게 되면은요, 학교별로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레코드가 쫘라락 보여지잖아요. 그쵸? 저는 학교별로 판매 수량 합계 알고 싶거든요. 합계 알고 싶은 거니까 sum 판매 수량 하고요. 그 다음 뒤에다가 group by 넣어주면 된다는 거죠. GROUP. 아이고야, 계속 오타나고 있어요. Group by 학교, 학교별로 그룹을 지어서 학교와 판매 수량의 합계를 나타내라. 그러면 학교별로 판매 수량의 합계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죠. 맞나요? 근데 나는 여기에서 학교 중에서, 하고 많은 학교 중에서 홍익중학교라는 것만 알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Having 하시면 되겠죠. Having 학교가 홍익중학교인 것. 그럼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홍익중에 판매 수량 합계가 나타납니다. 됐나요? Having은 이렇게 group by 안에서만 쓸 수가 있어요. Group by가 없이 그냥 having을 쓰잖아요. 그러면 오류 떠요. 그치요? Group by를 반드시 써야 합니다. Having을 하기 위해서는요. 그래서 57번, 4번도 맞는 설명이죠. 특정 필드 기준으로 group by 검색할 때는 group by. 그 다음에 order by는 정렬하는 문장으로 having절과 아무런 상관없어요. 그래서 57번 답 2번 해주시면 되겠네요.